와. 안녕. 와, 씨, 너무 얇게 입고 나왔다. 괜찮아, 뛰면 열나니까. 괜찮아, 괜찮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, 잘 들리나, 근데? 어, 신호다. 어? 갈 수 있어. 잘 들려요? 나 뭐, 뭐 방송하는 사람 같다. 그쵸? 자, 여러분, 제가 미안합니다. 주, 지도를 봐야 돼가지고 잠깐 끌게요. <laughs> 우와.
엄청 빠르게 제 팬분들이 십사 주년 카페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거기 다녀왔습니다. 오! 나 구십오 점 맞았어. 편지도 받고 복권도 긁고. 하... 아무튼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고요. 하, 진짜 너무 감동했습니다. 준비해주신 것들 뭐 <clears throat> 짧게나마 보고 왔는데 너무너무 기분 좋았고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. 어, 어, 오늘 마침 촬영이 또 없었어서 다른 일을 하고 이제 가볼 수 있어서 시간이 언제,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하, 너무 뛰어가고 싶었습니다. 아, 십사 주년 카페가 궁금하신 분들은 신사역에 로얄 마카롱이라는 카페가 있거든요. 거기에서 지금 엄청 크더라고요, 또 카페가. 그래서 멋진 또 우리 팬 여러분들이 멋지게 꾸며주신 씨엔블루 카-, 카페 한번 다녀와 보셔도 좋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잘 들리나요, 근데?
사실 너무 오늘 얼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마스크를 끼고 있었는데요. 하, 얼굴도 보면 좋아질 텐데 제가 상태가 그닥 좋지 않은 관계로 마스크를 꼈습니다. 얼굴 보여주기 싫어서 뭐 그런 게 아니라 보여줘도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한 거니까. 여기서 보면 뭐 그렇게 나쁘진 않네. 아까 집에서 거울로 봤었을 땐 너무 안 좋았는데. 드라마 촬영 끝났냐고요? 아니요, 아직 꽤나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갑자기 라이브 보시, 보는 분들은 얘가 왜 이렇게 헐떡대나 하실 텐데 뛰었고요. 지금은 속보로 걷고 있고요. 좀 힘드네. 그래도 너무너무 뿌듯, 뿌듯, 뿌듯하기도 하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팬 여러분들이 또 이런 이벤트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즉흥적으로 저 혼자 이렇게 간 건 십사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은데, 네, 너무 좋네요. 아이고, 아무튼 여러분, 아, 홍대에도 있다고요? 홍대에도 씨엔블루 카페를 만들어 주셨어? 몰랐네. 아, 그런 거 있으면 다 가고 싶다. 아무튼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. 아까 진짜 얼마나 뛰었는지 갔는데 이거 문제 푸는데 두피에서 땀이 떨어지더라고. 하, 맞아, 이게 맞아요. 어. 너무 빨리 걷고 추워서 찬 공기를 폐로 들이마시면 아프게 했던 기억이 난다고. 음.
아무튼 아무튼은 몇 번 하는 거야? 아무쪼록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저는 이제 들어가서 또 할 일이 있기 때문에 할 일 하고 또 이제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직 공지는 안 났지만 내일 되도록이면 제가 촬영인데 우리 세 명 모여서 인사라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했고요. 공지 올라올 겁니다. 스포하는 거 좋아함. 아마 한 아홉 시쯤 공지가 나오지 않을까? 내 느낌엔 그래. 아무튼 너무 고맙고요. Good night.